지지율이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십 대, 삼십 대에서 지지율이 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어떤 전략이라든지 청년 표심을 잡을 수 있는 전략 같은 게 있다면.
일단 지금 여러 언론에서 이십, 삼십 대 지지가 낮다 등의 얘기를 하는 게 그 출발이 한국갤럽의 뭐 지지난주인가 날짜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 여론조사만 가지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그 뒤에 나온 미디어 토마토, 스트레이트 뉴스 등등등에서 거의 대부분의 여론조사에서 이십 대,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의 여론조사 그 지지율은 이십 대 초, 이십 퍼센트 초반을 유지하고 있고, 물론 그 이십 퍼센트 초반이 우리 조국혁신당을 지지하는 사십 대, 오십 대의 지지율보다 낮은 건 사실입니다. 그런데 지금 기자님께서 질문하셨던 것처럼 특별히 다른 세대보다 낮은 건 아니에요. 그건 제 주장이 아니라 그 한국갤럽에서의 그 여론조사 하나, 그 이후에 다른 모든 여론조사는, 어, 이십 대가 이십 퍼센트 초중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건 팩트니까 확인해 보시라. 근데 그게 그 여론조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언론도 그 얘기를 쓰지 않는데 저는 왜, 왜 안 쓰시는지 궁금합니다. 하고 국민의힘에서 여러 정치인들이 이십 대의 영 퍼센트 지지를 가지고 많은 말을 쏟아내던데 전혀 다른 사실 이 다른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왜 그건 인용하고, 어, 쓰지 않는지, 왜 그걸 그 발언을 했던 여러 국민의힘 정치인들이 있던데 왜 그분들에게 반문하지 않는지, 기자분들이 반문하지 않는지 궁금합니다. 다른 여론조사가 대여섯 개 나왔는데 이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두 번째, 그 여론조사와 별도로 지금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아직 이십, 삼십 대 그 청년 세대의, 어, 마음을, 어, 충분히 저희가 받지 못하고 있고, 이런 점을 저희 스스로 성찰하고 있고요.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가서 현재 우리나라의 이십, 삼십 대 청년들의 고통과 꿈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더 많이 소통하려고 노력 중이고, 그런 정책 역시 준비 중에 있습니다. 두 가지는 구별해서 따로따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